皆さんどうも Hominです. 오늘은 좀 날씨가 지푸둥하나라고 생각했더니 지금 눈이 오기 시작했습니다. 밖에 눈이 오고 있어요. 눈도 오고 그러니까 여러분들 맥주나 한잔 하죠. <laughs> 말, 말도 안 되는 소리인데. 삿포로 프리미엄. 비 오는 날에는 그 빈대떡이나 부쳐 먹자는 말이 있잖아요. 그러니까 눈 오는 날에는 이제 맥주나 한잔. <laughs> 어찌됐든 깜빠이. 아, 이게 사실은 어제 사가지고 제가 냉장고에 넣어놓지 않고 그냥 베란다에 놔뒀어요. 베란다에 놔두면은 이게 오히려 더 차가운 것 같아. 이게 딱 좋은 것 같아요. 냉장고는 뭐 좀 부족한 게 있거든요. 제가 보통 맥주를 먹을 때 냉장고에서 차갑게 해둔 맥주를 마시기 조금 전에 냉동실에 넣는단 말이에요. 그러면은 냉동실에 넣어서 조금 더 차가워진 얼기 전 딱 그 상태가 딱 마시면 시원하고 좋거든요. 그러니까 지금도 이걸 냉장고에 놔두지 않고 지금 우리 집 베란다에 놔뒀어요. 그러니까 그 온도가 딱 적당한 것 같아요. 냉장고보단 조금 춥고 냉동실보다는 조금 따뜻한 딱 좋은 상태. 좋은 상태. 아... 얼마 전에 시청자분께서 저의 일본 이야기 삼십칠 편을 보시고 영상이 가장 처음에 시작할 때 나오는 아오무케 우츠부세 이 영상을 보고서 이게 무슨 뜻인가요? 라고 이렇게 질문을 하더라고요. 물론 일본어 사전을 찾아보거나 이러면 바로 알 수 있을 건데 이것은 아오무케, 그 다음에 우츠부세라고 해가지고 뭐 엎드리거나 아니면은 드러눕다 이런 뜻인데 영상의 내용과 아무런 상관이 없는 이런 단어가 갑자기 왜 튀어나오느냐 이런 식으로 생각하시는 분이 있을지도 모르겠지만은 사실은 이것은 제가 일본 이야기 삼십칠 편하고 그 다음에 사십 편, 사십일 편, 사십이, 사십삼, 사십사, 사십오, 사십칠, 오십, 오십일, 오십이, 오십삼, 오십사, 오십오, 오십칠, 오십팔 편에 아마 그 외에도 다른 편에도 있을지도 모르겠는데 일단 제가 기억나는 건 이거예요. 이 영상의 처음 부분에 어떤 단어가 탁 나온 다음에 영상이 시작돼요. 그런데 이 단어가 내용하고 아무런 상관이 없거든요. 그런데 제가 이 단어를 왜 넣느냐면은 사실은 이 영상의 앞에서 탁 나왔던 단어는 제가 일본어를 이제 공부해서 일본을 갔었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한국에서 일본어 능력시험 일 급을 따고 일본에 갔는데 나름대로 이제 일본어도 회화도 할 수 있고 어느 정도 말도 알아듣고 라고 생각을 했지만은 일본에 딱 가서 한 번도 들어본 적이 없었던 단어, 이 아오무케랑 우츠부세라는 단어도 제가 일본에서 병원에 입원한 적이 있는데 그때 뭐 엑스레이를 찍는다던가 뭐 씨티를 찍는다던가 여러 가지 검사를 하잖아요. 그럴 때 엎드리세요 아니면은 위를 보고 누우세요 막 이런 말 있잖아요. 그 말을 이제 그때 처음 들은 거예요. 아마 병원에 입원을 안 했다면은 아마 거의 들어볼 기회가 없었을 텐데 병원에 입원해서 그 단어를 이제 처음 알게 된 거죠. 그 외에도 일본 이야기 사십 편에 나오는 우데타테 후세, 이것도 이제 팔굽혀펴기라는 뜻인데 이것도 의외로 일본어 공부할 때는 이런 표현을 공부를 안 할 거고요. 아마 운동에 관한 이런 표현, 뭐 팔굽혀펴기라든가 턱걸이 이런 거.
にひゃくきゅうじゅうはち、にひゃくきゅうじゅうきゅう、さんびゃく。
우데타테후세. 만약에 여러분 주위에 일본어를 조금 이제 공부한 사람, 능력시험 일 급 정도를 가지고 있는 사람한테 일본어로 턱걸이가 뭐야? 아니면은 팔굽혀펴기가 일본어로 뭐야? 이렇게 물어보세요. 그러면 아마 아는 사람은 그렇게 많지 않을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모르겠어요. 다른 분들은 공부를 하셨을지도 모르겠지만은 저는 능력시험 일 급을 따고 이제 일본을 갔지만은 그런 단어는 이제 들어본 적이 없었고 한 번도 공부해 본 적이 없었던 거예요. 참고로 좀 다른 이야기긴 한데 제가 일본에서 이제 야키니쿠 야상, 이제 고깃집에서 아르바이트를 한 적이 있는데 그때 주방에서 일을 하면서 일본어로 대화하는 거에 있어서는 그렇게 큰 문제가 없었어요. 뭐 이거 가져와 저거 해 뭐 이런 거에 대해서는 아무런 커뮤니케이션 문제가 없었는데 어느 순간에 이제 パクさんまな板持ってきて 라고 했는데 그걸 내가 못 알아들은 거예요. 왜냐면은 まな板라는 것은 이제 도마라는 뜻인데 도마라는 단어를 한 번도 공부해 본 적이 없었던 거예요. 그래가지고 뭐 말은 다 통하는데 너 왜 이런 간단한 단어도 몰라 하면서 굉장히 혼났던 기억이 있습니다. 어찌되었던 제가 일본 이야기 초반에 한 삼십칠 편부터 한 오십 편 사이에 앞부분에 이렇게 나오는 그런 단어가 있는데 그거는 제가 일본에 가서 몰랐던 단어, 공부를 하고 일본에 갔지만은 아, 이건 이렇게 말하는구나. 예를 들어서 휠체어 같은 것도 일본어를 좀 공부하고 이러다 보면은 휠체어 이거를 이제 카타카나로 얘기하려고 후이르체야? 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해본 적이 있어요. 그런데 친구한테 안 통하는 거예요. 그래서 아, 어떻게 휠체어를 일본어로 어떻게 얘기하는 거지? 후, 후, 후이르체와 호아이르체와? 뭐 이런 식으로 <laughs> 막 했었어요. 그런데 안 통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상하다, 어떻게 하는 거라 해서 찾아봤더니 이제 구르마이스라고 한다 이런 거. 정말 제가 생각했던 거랑 다르게 얘기하는 게 있어가지고 그런 걸 이제 모았던 게 삼십칠 편부터 한 오십 몇 편까지 앞부분에 그런 단어를 넣었어요. 제가 일본에 가서 몰랐었던, 제가 일본에 가서 알게 됐던 단어. 일본 이야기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갑자기 왜 뜬금없이 이런 단어가 나올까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이 있었을 텐데 사실은 그 단어들은 제가 일본에 가서 가게 된 후에 알게 됐던 단어. 아, 맞아, 이건 이렇게 말하는구나. 의외로 굉장히 간단한 단어인데도 뭐 능력시험 같은 거 공부하면서는 외워본 적이 없던 그런 단어를 이렇게 실어놨었습니다. 아마 이거는 뭐 제가 설명해 본 적이 없으니까 이 단어의 의미를 아마 모르신 분이 많았을 거라고 생각하는데 갑자기 이제 그런 거에 대해서 질문을 주신, 이 단어는 무슨 뜻인가요? 이렇게 질문을 주신 분이 계셔가지고 문득 생각이 나와서 지금 <laughs> 그거에 대해 설명을 하는 영상을 찍어보았습니다.
한가. 여러분들도 일본어 어차피 공부할 거니까 그런 단어도 외우면은 도움이 되지 않을까. 일부러 제가 일본어만 써놓고 뜻도 써놓지 않았어요. 일본어를 써놓고 그 옆에 뜻까지 같이 써놨으면은 그냥 아 이게 이런 뜻이구나 하고 가, 가볍게 넘어갔을 텐데, 제가 일부러 뜻도 써놓지 않은 이유는 일본 이야기를 보시는 분들이 단어가 딱 나왔을 때 이게 뭐지? 라고 생각해서 한 번이라도 이렇게 일본어 사전을 찾는다던가 검색을 한번 직접 해보시길 바랬기 때문에 일부러 뜻도 쓰지 않고 그냥 일본어만 딱 써놨거든요. 근데 이걸 이제 검색을 하신 분도 계시겠지만 아마 내 생각에는 구십 퍼센트 정도 분들은 그냥 뭐, 뭐야? 그냥 뭐야? 이렇게 생각하고 그냥 넘어갔지 않았을까. 이런 식으로 사실은 제가 여러분들한테 설명을 하질 않았지만은 일본 이야기 영상을 만들면서 이런 식으로 여러 가지 이렇게 제 나름대로 생각했던 부분은 있어요. 그걸 이제 설명한 적은 물론 없는데 처음으로 한번 설명을 <laughs> 해보았습니다. 원래 이런 것을 이렇게 본인의 입으로 이렇게 설명하고 이러면 안 되는데 술도 한잔 한 김에 그냥 한번 이야기를 해보았습니다. 안주로는 치즈. 그럼 여러분들 일본어 공부 열심히 하시고요. 다음 시간에 <laughs> 뵙겠습니다. それでは次回お会いしましょう。バイバイ。 이 치즈를 보통 이걸 이렇게 여러분들 어떻게 드셔요? 이렇게 조금씩 이렇게 쪼개서 드시나? 조금씩 이렇게 잘라서 드시겠죠? 근데 저도 원래 그렇게 먹는데 처음으로 크게 한 장 이렇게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좀 가끔은 이렇게 대담하게 먹어보는 것도 필요하잖아요. 아, 이렇게 그냥 크게 한 종이를 먹는 거야. 음.